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죄된 우리를 거룩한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으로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부족함, 연약함 모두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따르는 제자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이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승리하는 삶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말씀 믿음의 손으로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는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대해서 성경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운전하시는 분들 참 많지요? 운전할 때 제한 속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제한 속도를 잘 지키게 하려고 위험 구간마다 카메라를 두지요. 근데 카메라를 두려워서 운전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 가장 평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것은 도로를 갈 때 제한 속도 지키고 가면 카메라가 나타나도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가는 겁니다. 근데 과속하거나 규칙을 어기거나 내 마음대로 달릴 때에는 카메라가 나타나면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고 난리를 피는 거지요. 우리가 항상 신앙의 길도 마찬가지예요. 원칙을 지키고 말씀대로 따라가면 예수님이 언제 오든지 상관이 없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재림을 생각할 때마다 두려움을 느끼고 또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을 일이 늘 생각나고 염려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면서 나가면 언제 오시든지 예수님은 상관이 없다. 우리는 그때를 맞이하면 되는 거예요. 신앙을 올바로 안 가니까 자꾸 딴 걸 끌어내는 겁니다. 우리가 올바로 운전을 하면 과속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 신경 안 써도 되는 것처럼 우리가 올바로 신앙생활을 해나가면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지 우리는 큰 염려하지 않아도 아무 문제 없이 예수님 맞이할 수 있는 것이다. 이걸 여러분들이 늘 기억해야 돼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과 염려 속에 있기 때문에 항상 거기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이거는 바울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도 인본주의가 강하고 이성주의가 굉장히 강하고 또 세상 중심의 황금만능주의가 강하니까 세상 중심으로 살려고 보니까 염려와 근심이 많고 그날에 대한 날짜 파악이 그렇게 궁금한 거예요. 이게 다 이단들의 가르침입니다. 신앙은 단순한 거예요. 말씀대로 간다. 그리고 성령이 가장 내 삶에 있어서 우선된다. 이러면 신앙은 훌륭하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염려와 근심 대신에 여러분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안에서 차분하게 말씀대로 가는 은혜로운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불법의 사람, 멸망의 사단이 이 땅에 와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많은 사람을 미혹할 때에도 그 모든 것도 다 예수님의 허락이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육 절에 보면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이다. 이 땅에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지 않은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분이고 틀림이 없는 분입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우리가 틀리는 거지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고 틀림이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공의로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욥기 사십 장에 보면 그렇게 묻습니다. 네가 다 이 세상의 원리 원칙을 다 아느냐? 그거 내가 다 주관하고 있는 거야. 너 내가 하는 것을 어떤 것도 다 공의로운 거야. 이게 하나님께서 욥에게 사십 장 거기에 걸쳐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어려움 당했다고, 불의하다고 너 빨리 똑바로 돌아오지 않아? 이걸 하나님이 책망하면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도 우리 많은 기독인들이 그런 질문을 하면서 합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 거지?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왜 하나님이 저 악한 놈을 멸하지 않고 왜 또 마귀는 허락해가지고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게 하고? 이거는 내가 알 바가 아니에요. 나의 짧은 지식으로는 그거를 판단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개미가 나를 판단하면 그 개미는 개미가 아니고 사람의 능력을 갖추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판단할 수 있다면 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틀림없는 그 섭리에 순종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종말의 때를 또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기다리면서도 그 모든 과정 과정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끌어 가신다. 근데 마지막은 그 적그리스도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패하여 진다 하는 것을 우리는 믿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반드시 돌아볼 것은 우리의 인간의 지나온 역사의 발자취를 돌아봐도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보십시오. 아브라함을 선택하고 그 당시에 이 그쪽 지역에 아비멜렉이 굉장히 강한 세력이었는데 그 강한 세력보다도 아브라함이 승리를 합니다. 애굽의 파라오, 그러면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군주 중에 한 명인데 그 파라오를 이기고 연약한 이스라엘이 승리했습니다. 로마 시대에 바로, 그럼 인간의 지금까지 역사에 있어서 로마처럼 강한 나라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바로, 바로보다 훨씬 미약한 이스라엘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 그 사람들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았지만 그들이 승리하고 바로는 멸망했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가면 연약하게 보이고 손해보는 것 같고 때로는 미약한 이런 것에 불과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적그리스도를 패하고 우리를 반드시 승리하게 하신다. 이것이 바로 믿는 자들의 확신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재림을 기다리며 가고 있는데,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는 염려와 근심이 아니에요. 이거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올바른 신앙, 말씀 따라서 하나님 절대 중심, 신앙 중심의 삶을 달려갈 때에 그날을 맞이해도 염려는 없다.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구원하신다. 내가 신앙 따라서 가면 때로는 미약한 것 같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손해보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많은 부를 소유할 수도 없고 많은 권력을 갖지 않지만, 그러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믿는 자의 편이다. 믿는 자가 승리한다. 이걸 우리는 오늘도 확신하면서 가는 겁니다.
오늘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십니까? 그러면 세상 원칙을 좀 뒤로 하고 하나님 말씀과 우리 예수님이 걸었던 그 원칙을 여러분들이 잡아야 됩니다. 손해보더라도, 연약하더라도, 좀 많이 소유하지 않더라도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자꾸 따라가려고 하면, 예수님만 따라가면 반드시 우리는 승리한다. 재림의 예수를 기다리는 우리에게 예수님 따라가면 반드시 그날은 승리의 찬가가 여러분의 것입니다. 여러분이 승리의 주인공입니다. 오늘 하루를 이제 출발하면서 오늘도 누구를 바라보자고요? 예수를 바라보자. 쓸데없이 그날이 언제요? 그날이 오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런 여러 가지 미래에 대한 염려를 버리고, 또 어떤 특이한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집착하지 말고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 이걸 바라보라는 거예요. 사단은 수많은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면 어떤 것도 우리에게 보이고 현상을 바꿔놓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것만 바라보고 나가는 사람들에게는 다른 것들이 하찮은 것으로 보여야 돼요. 그래야 오늘도 승리의 하루가 시작이 되고 오늘도 승리 하루를 잘 살고 찬양을 올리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의 삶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볼 때 주변의 모든 것들은 아무 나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안에서 여러분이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서 하루를 출발합니다. 악한 사탄은 모든 능력과 표적과 모든 거짓 기적으로 우리를 유혹하려고 하지만 우리에게는 오직 말씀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갈 때마다 인간의 욕심을 버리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겸허하게 따라갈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 닮아가려고 하는 저희에게 반드시 주께서 축복하시고 이길 수 있는 힘을 더하시고 사탄을 막으시고 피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어떤 방해 세력도 막으시고 폐하시며 오직 주의 영광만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시간 특별히 기도하옵는 것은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코로나 기간에 하나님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특별히 병원에 있는 성도들 빠른 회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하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갈 때마다 모든 물질을 채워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주께서 때마다 공급하여 주시며 입술에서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또 우리가 카페 리모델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리모델링의 과정 과정에 개입하여 주시고 하나님 가장 최상으로 또 우리 성도님들이 사용하기에 가장 알맞은 그러한 형태로 리모델링이 되게 하시고 지혜를 더하시고 또 능력을 더하시고 하나님께서 순간순간마다 도우셔서 모든 걸 다 마친 후에 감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올립니다. 일천 번째 감사예물 올렸습니다. 귀한 예물 받으시고 이 귀한 기도의 제목들을 주께서 연락하셔서 응답하여 주시고 간증의 입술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바라보면서 인생길을 예수 닮은 인생길로 바꾸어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